글의 내용 요약하기 볼게요. 글의 내용을 요약하는 방법에는 네 가지가 있네요. 선택. 글이나 문단을 포괄하는 중심 내용이 직접 드러난 부분을 선택하는 거예요. 선택. 그리고 구체적이고 세부적인 내용, 반복적인 내용을 지워요. 반복하고 있는 거 싹싹싹 지워. 너무 구체적인 거는 지워. 구체적이고 세부적인 건 지워줄 거예요. 걔는 아니, 일반화. 구체적이고 개별적인 내용을 좀 더 일반적인 상위 개념으로 묶을 거예요. 상위 개념으로. 얘를 중심으로. 재구성. 제시된 내용을 바탕으로, 그죠? 중심 내용을 만들어낼 거예요. 중심 내용을 만들어낼 거예요. 요거를 바탕으로. 그러면 어떻게 돼? 요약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거 막 지우고 선택하고 얘만 남겨놓는 거 얘만 남겨놔. 얘만 남겨놓고 걔를 좀 이으면 재구성하면 글의 내용이 요약되는 거예요. 불의 이용에 대한 문단별 볼게요. 초기 인류 발전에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은 불의 이용이다. 그죠? 이거를 갖다 우리는 선택했어요. 불을 이용하기 시작하면서 인간은 자연을 이용하고 다스리기 시작했다. 삭제를 이용했어요. 여기에서는 우리 읽어봐야 돼요. 불을 이용하게 되면서 다양한 도구를 만들 수 있게 되었다. 일반화시켰어요. 그리고 여기선 재구성. 황제 펭귄에 대한 걸 볼게요. 1, 2, 3, 4 문단 있네요. 남극에 사는 황제 펭귄 한 마리가 뉴질랜드 해변에서 발견됐어요. 전문가들은 황제 펭귄이 먹이를 찾다가, 우리 뉴질랜드 어디 있는지 알죠? 뉴질랜드는 오스트레일리아 바로 옆에 붙어 있어요. 그 밑에는 남극이죠. 남극에는 북극처럼 이런 것들이 없어요. 그냥 얼음이기 때문에 흙이 없는 거야, 남극은. 그래서 남극 대륙이라고는 하는데 대충 새겨 들으세요. 저 밑에 있어요. 전문가들은 펭귄이 서식지로 돌아갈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우려하고 있어요. 누리꾼들과 지역 주민들은 황제 펭귄에게 관심을 보여요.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황제 펭귄 한 마리가 남극에서 6,000km 떨어진 뉴질랜드에서 발견됐대요. 되게 멀죠? 6,000km. 황제 펭귄 한 마리가 먹이를 찾다가 뉴질랜드에 도착하여 전문가, 누리꾼, 주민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이게 한 문장으로 요약한 거예요.
요약 방향을 볼게요. 준석이는 황제 펭귄의 특성을 알아보고자, 그죠? 1부터 3문단 중 특성에 주목한대요. 지수는 뉴질랜드에 있을 때 생길 문제 3문단을 볼 거예요. 요약 내용은 글을 읽는 목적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어요. 얘는 이런 목적이 있고 얘는 이런 목적이 있어서 요약하는 게 틀려져요. 알았죠? 뭐라고? 요약 내용은 뭐라고? 글을 읽는 목적에 따라서, 그죠? 달라진대요. 글을 읽고 내용 요약하기, 주장하는 글에 대한 요약 방법, 한옥에 대한 잘못된 시각 때문에 한옥이 사라져가고 있다. 한옥에 대한 거요. 그리고 전통가옥인 한옥은 뭐요? 한국인의 정신세계를 잘 반영하고 있다. 우린 요약할 때 가와 나는 삭제의 방법을 써요. 중간에서는 선택을 하는 거를 썼어요. 조금 구체적으로 좀 잘 읽어봐야 돼요. 이야기로 된 글에 대한 요약 방법, 미련한 소금 장수 아들 이야기, 사건 전개에 따른 주요 내용을 했어요. 미련한 소금 장수 아들이 소금을 팔러 가요. 광부들이 일하는 곳을 들쑤시다가 소금을 팔지 못하고 돌아와요. 혼인을 하는 곳에서 가서 땅을 파다가 소금은 팔지 못하고 욕만 얻어먹어요. 불이 난 집에 가서 춤을 추다가 두들겨 맞아요. 싸움이 난 곳에 가서 물을 끼얹다가 소금도 내팽겨치고 도망쳐요. 싸우는 황소떼를 떼어놓으려다가 나가 떨어지고 소금 장사를 그만둬요. 자, 글의 종류에 따라 요약 방법의 차이를 볼게요. 설명하는 글, 요약하는 방법, 주장하는 글, 이야기로 된 거, 요약하는 거는, 설명하는 거는 정보를 중심으로 요약해야 하면 돼요. 적절한 요약 방법 위에서 배웠잖아요. 삭제, 선택, 일반화, 재구성 이런 거를 가지고 할 거예요. 주장하는 글은 주장과 뒷받침하는 거, 근거를 중심으로 요약을 할 거예요. 적절한 요약 방법을 선택할 거예요. 그죠? 처음, 중간, 끝으로 나누어서 요약하면 돼요. 이야기는 사건을 순서대로 정리하여서 요약하면 돼요. 한 일을 중심으로 요약을 할 거예요. 각 문단이나 구성 단계의 주요 사건을 파악하고 얘를 연결할 거예요. 원인과 결과를 파악해서 요약할 거예요. 고려해야 될 점은 요약 목적이 되게 중요하죠. 아까 요약 목적, 글을 읽는 목적에 따라서 내용이 달라지니까 요약의 목적, 또 중요한 정보가 뭔지 봐야 되고요. 정확한 표현을 사용해야 될 거예요. 요약할 분량, 반 페이지인지 한 페이지인지 몇 자 이내인지, 그지? 생각하면 좋을